이제 스테이크를 사러 가는 길입니다. 날씨가 너무 춥네요. 얘는 먹고 있어요. 아, 얘는 와서 먹기만 하네요. <laughs> 이마트에서 산 고기 한 번씩 말 걸어주고 하면 된다. <laughs> 심심하면. 여기 끝에 있는 지방 부위는 너무 지방이 많으니까 일단 제거를 먼저 합니다. 뿌려주세요. 이 친구가 입구가 주둥이가 넓어서 살짝 똑같이 조금이 아니고 많이 가 돼.
조금이 아니라 넉넉하신데요.
<laughs> 예.
오일 마사지 하시는 거죠.
저희는 이렇게 손을 오므려서 놓으면
다 떨어져요. <laughs> 손을 오므려서 넣으면 다 떨어집니다.
손을 오므려서 천천히.
됐으면 다시 뒤에도 한 번 더. 소금은 뿌리지 않습니다. 왜냐? 소금은 굽기 전에 해야 돼. 뿌려놓으면 짜지고 육즙이 빠져요. 우리는 1시간 정도 쟁여놨다가 파스타를 일단 먼저 해볼게요. 이 친구 여기 놔둬요. 상온 보관, 랩이 없어서 싸야 돼요. 덮어놓으면 돼. 오케이, 끝! 한참을 기다려야 돼. 물이 끓으려면 아직 한참 멀었기 때문에. 자, 이제 뭐 해야 되나 우리? 자, 그러면 일단 재료를 먼저 깔아봅시다. 굳이 비싸게 자꾸자꾸 재료를 사서 할 필요가 없고 집에 있는 남아도는 야채를 활용하세요.
야채가 없으면 다 사야 되잖아요.
아, 야채가 없으면 내가 새송이 말고 뭔가 다른 버섯이 먹고 싶다 이런 그런 돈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. 항상 절약하는, 다 쓰고 사면 돼요. 다 쓰고.
물 한 1리터에 소금 10g이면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인데 그 정도 들어갈 정도로 소금을 조금 많이 준다 생각하면 돼요.
이 먹을 건데.
저희는 항상 양을 많이 해요.
네, 저희는 좀 대식가거든요. 한 500원 동전. 큰가요? 아, 조금만요.
어느 나라 500원 쓰세요?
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 조금.
그러면 왠지 부족할 것 같은데요? 안 부족합니까?
맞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재빨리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야채는 먹기 좋게 손질하세요.
아, 그거는 왜 찍고 계시죠?
애기들 아닙니까, 애기들.
아, 맞아요.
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남자 안 만나세요?
네. 아, 예.
데이트 안 하세요?
지금 데이트하고 있어요.
저랑 하시는 거예요?
지금, 아니, 양파 친구, 뭐 이렇게 새송이 친구 이런 애들이랑 함께 하고 있거든요. 육수 요거를 따로 놔두세요. 일단 편마늘 페페론치노를 넣어주세요.
마늘이 익고 있죠.
방울토마토 먼저 넣으세요. 그런 것들, 안 익는 것들 먼저.
양파 같은 거 넣어주세요. 후추 많이.
우유 한 컵. 튀김 반. 고춧가루. 튀김 한 번, 파마산 두 번.
면수 살짝 살짝. 크림이 약간 꾸덕해질 때 육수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센 불에 크림을 끓여줍니다. 후추, 면. 아, 훌륭하다. 보이시죠? 애들이 엉켜붙지 않았어요. 자, 일로 와주세요. 넣어주세요. 이 정도쯤. 옆에 싹 거품이 생기면 싹 넣어주시고 버무려줍니다. 후추를 또 뿌려주세요. 계속 뿌리세요. 이게 제일 편한 방법이에요. 내려주셔도 됩니다. 자, 여기서 그대로 싹 갖고 와가지고 크림류를 먼저 부어줍니다. 여기. 그리고 얘는 가운데 그냥 그대로 프라이팬 있는 거를 그대로 옮긴다. 약간 넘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. <laughs> 제발, 제발. 됐죠? 먹어볼까?